아, 안녕하십니까, 동강아재입니다. 아, 오늘은 논에 약을 하려고 지금 준비 중인데, 약하고 어, 약 기계하고 살포 장면을 좀 촬영 좀 하려고 그렇습니다. 어, 우선 약부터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. 어, 지금 올해 같은 경우는 지금 문구가 심해 가지고 문고병 약을 좀 위주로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시세도 말고, 이게 이제 초벌약인데, 보면 이때 좀 도복이 심하고 이파리를 빨리 빳빳해지고 그렇게 만들기 위해서 쓰러짐 경감, 내병성 강화, 생육 향상을 위해서 그 규사를 넣어주고요. 그 다음에 신호탄, 동방, 카바, 요거는 전착제입니다. 그리고 바리문, 어, 청실홍실 이렇게 됩니다. 청실홍실은 주로 그 충약입니다. 충약. 그리고 이제 빨간 뚜껑에 있는 것은 주로 그 바이러스를 잡기 위해서, 어, 저기 바이러스 잡기 위해서 그 쓰는 약입니다. 신호탄하고 성보 바리문, 이거는 주로 문고병이나 도열병 이쪽으로 많이 지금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청실홍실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어, 벼멸구나 그 먹노린재, 애별구, 이화명나방, 이거 지금 혹명나방, 이걸 지금 주로 잡기 위해서 지금 청실홍실을 쓰고 있습니다. 뭐 보시면 농약통이 이 톤짜리입니다. 이 톤 정도면 한 오천 평 정도를 살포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어, 이거는 농약 호스고, 그리고 물을 빨리 담기 위해서 지금 양수기를 장착하고 있, 해가지고 지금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물을 담는데 시간이 상당히 단축이 많이 됩니다. 이걸로 담으면 거의 한 오 분 정도면 담는데, 옆에 보시면 고성능으로 담으면 거의 시간이 한 시간 반 넘게 걸립니다. 이따가 그 논에 가서 살포하기 전하고 살포하는 장면을 또 찍어서 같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드디어 논에로 왔습니다. 아, 이거 보면 살포기 그 저기 그 촛대인데 이게 솔차이 많이 나갑니다. 아, 메다수로는 한 십오에서 이십 미터 가까이 나갑니다. 저게 약이. 이런 식으로 논 전체를 약을 해야 됩니다.
어, 농약을 다 했습니다. 어, 한쪽 논은 다 했는데 이 논이 길이가 한 백 미터 정도 됩니다. 백 미터. 보시면 농약 호스가 한 십삼 밀리미터 정도 되는데 이거는 이제 백 미터 정도 끌고 가다 보면 힘드니까 논에다가 물을 댑니다. 물을 많이. 그러면 줄이 한 백 미터 정도라도 쉽게 딸려 올라옵니다. 자, 보시면 이제 호스를 어떻게 감냐면 어, 요 레버를 당기면 트랙터 동력을 이용해서 줄이 감아집니다. 이런 식으로. 이런 식으로 감아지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자동적으로 딸려오겠죠. 이게 이렇게. 아, 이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